오늘은 초간단 탐구보고서 작성 틀에 대하여 알려드리려고 준비하였습니다. 오 단이라고 하면 주제, 탐구동기, 탐구방법, 결과 및 생각, 배운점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이해하기 쉽도록 한번 설명드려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주제 부분입니다. 내가 궁금했던 질문을 제목처럼 써요. 예를 들어 간단하게 주제를 선정해본다면 진로탐색소의 앞선 영상탐구 주제 선정, 왜 어려움을 느끼는 이유, 나만 그런가에서 제시한 예시를 가지고 한번 접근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가볍게 주제는 교복을 입었을 때와 체육복을 입었을 때 어떤 복장을 착용하였을 때 더 많이 움직일까? 아니 활동량이 많을까입니다. 주제를 정했으면 이제는 그 주제를 정한 이유 탐구 동기도 작성해 주어야 합니다. 왜 이게 궁금했는지 간단하게 작성해 보세요. 예시를 들어보면 체육복을 입은 날 학생들이 더 소란스럽고 많이 활동하는 것 같아서 진짜 그런지 궁금했어요. 다음으로 어떻게 알아봤는지 탐구 방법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야 합니다. 관찰했는지 조사했는지 설문했는지 간단히 작성해요. 예를 들어보면 일주일 동안 체육복 입은 날과 교복 입은 날 활동량을 비교해봤어요. 또한 학급 친구 열 명에게도 물어봤어요. 이렇게 탐구를 하겠다는 간단한 내용을 기재하셔도 됩니다. 그 이후 실제로 탐구를 진행하면서 내용이 수정되거나 추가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알게 된 점 결과 또는 생각을 작성해 주어야 합니다. 탐구를 진행했다면 결과에 대한 부분이 나와야겠죠. 조사나 분석한 내용을 정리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보면 간단하게 친구들에게 설문조사를 했더니 대부분 체육복 입은 날 더 편하다고 했어요. 일주일간 조사한 자료를 정리해보니 확실히 활동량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된 결과를 도출했어요. 체육복 입은 날은 왠지 몸이 가벼워진다는 연구자료도 찾아볼 수 있었어요. 이렇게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느낀 점, 배운 점을 반드시 작성해 주어야 합니다. 이 탐구를 하면서 내가 느낀 생각을 반드시 작성을 해야 해요. 예를 들어보면 입는 옷에 따라 행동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복장이 행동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문헌자료 조사를 통해 의상인지 이론이라는 새로운 이론을 파악하게 되었어요. 옷이 우리의 인상과 자신감에 미치는 영향 연구를 통해 패션에도 심리학이 적용된다는 사실이 놀라웠어요. 정말 단순한 궁금증으로 시작한 내용이 이렇게 훌륭한 연구가 될 수 있다는 걸 배울 수 있었어요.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다시 한번 더 세 가지 계열을 예시로 설명드려보겠습니다. 글자 수는 각 항목마다 두 줄, 세 줄만 작성해도 충분해요. 탐구보고서라는 내용을 처음 해본다면 특별한 조사 내용이 없어도 나만의 관찰이나 느낌만으로도 충분하니 걱정 말고 시작해보세요. 자, 예시 들어갑니다. 경영계열을 생각하는 학생들을 위한 초간단 탐구보고서 예시입니다. 주제입니다. 우리 반의 친구들이 가장 많이 먹는 간식은 무엇일까? 가 주제이고요. 다음으로 주제를 정한 이유를 작성해야겠죠. 쉬는 시간마다 매점에서 간식을 구매해서 먹는데 어떤 날은 내가 좋아하는 과자가 빨리 없어져요. 왜 어떤 간식은 잘 팔리고 어떤 건 안 팔릴까 궁금했어요. 이게 바로 동기이죠. 다음으로 어떻게 알아봤는지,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가 들어가야겠죠. 친구 스무 명에게 가장 자주 사먹는 간식에 대해 설문조사를 했고 편의점에 며칠 동안 가서 간식 진열 상태도 관찰했어요. 이러한 과정에 대하여 계획을 하여야겠죠. 그런 다음 과정 속에서 알게 된 점을 작성해야 합니다. 초코 과자와 탄산음료가 가장 인기 있었어요. 가격이 천 원 이하이고 먹기 간편한 제품이 잘 팔렸어요. 이런 사실이 들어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자기평가서 개념에 느낀 점을 작성하셔야 합니다. 사람들이 물건을 고를 때 가격, 접근성, 익숙함을 많이 본다는 걸 느꼈어요. 경영이나 마케팅이 이런 소비자 심리 가격랑 관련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이해되시나요? 다음은 공학 계열을 생각하는 학생들을 위한 초간단 탐구보고서 예시입니다. 주제를 정해야겠죠. 선택한 주제는 바로 종이 비행기에 접는 방법에 따라 비행거리가 다를까? 입니다. 다음으로 주제를 정한 이유입니다. 수업 시간에 친구랑 종이 비행기를 접기 활동을 하다가 내 비행기는 짧게 친구 건 길게 날아가서 왜 그런지 궁금했어요. 바로 궁금증입니다. 다음으로 어떻게 알아봤는지. 비행기 모양 세 가지 날개 넓은 것, 뾰족한 것 등을 각각 삼 번씩 날려서 거리를 측정해보았어요. 알게 된 점입니다. 뾰족하게 접은 비행기가 가장 멀리 날아갔고 날개가 넓은 비행기는 오래 떠있지만 거리는 짧았어요. 마지막으로 느낀 점입니다. 공기의 저항이나 무게 중심 같은 게 영향을 준다는 걸 알았고 공학에서도 작은 구조 차이가 큰 결과를 만든다는 게 신기했어요. 이 부분은 이해되시나요? 물론 느낀 점에서 물리적인 현상에 대한 기술적 특성이 들어가 있으면 더 역량이 보이겠죠. 마지막으로 물리치료와 같은 의학 계열을 생각하는 학생들을 위한 초간단 탐구보고서 예시입니다. 주제는 스트레칭을 하면 아침에 덜 피곤할까? 입니다. 주제를 정한 이유는 요즘 아침마다 몸이 찌뿌둥해서 친구가 스트레칭 추천해줘서 진짜 효과가 있는지 직접 해보고 싶었어요. 그 과정을 어떻게 알아봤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 일은 아침에 스트레칭을 하고 등교했고 오 일은 안 하고 등교했어요. 그날 수업 중 졸린 정도랑 컨디션을 비교해봤어요. 활동을 통해 알게 된 점입니다. 스트레칭을 한 날은 확실히 몸이 더 가볍고 덜 졸렸어요. 허리랑 어깨가 덜 아팠어요. 마지막으로 느낀 점입니다. 스트레칭이 혈액순환이나 자세에 도움된다는 걸 직접 느꼈어요. 물리치료사가 사람의 몸을 회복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걸 깨달았어요. 전문적으로 도서나 기존에 연구한 자료를 찾아보면서 더 깊은 연구를 해야 되겠다는 다짐을 했어요. 이렇게만 가볍게 접근해보세요. 물론 간단하게 초기 접근을 통해 감을 익히셨다면 어떻게 알아보았는지 에서 혼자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아니라 스트레칭 그룹과 비그룹에 대한 활동이 분명 추가가 되어야겠죠. 그리고 스트레칭 플러스 혈액 플러스 피로회복 관련된 여러 연구 자료들을 찾아보면 스트레칭을 통해 피로물질, 근손상물질과 같은 결과 자료를 통해 해당 지식을 나의 것으로 만드는 활동은 반드시 필요하실 겁니다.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면 간단하게 탐구보고서에 대한 이해와 실행을 해보신 후 관련 도서를 찾아 읽고 정리하거나 논문 사이트 키스, 리스, 구글 스콜라 등에서 유사 주제를 찾아보거나 체육 시간이나 동아리 시간에 관련 활동을 연계해보거나 선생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친구들과 팀을 이뤄 조금 더 깊이 있는 연구로 발전시켜보세요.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주제를 잡지 말고 작고 가벼운 질문에서 출발하는 게 가장 좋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이렇게 하면 학교 생활도 훨씬 더 재미있어질 거예요. 최근 영상에서 탐구 관련 영상을 많이 올려드렸습니다. 시간 되시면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고등학교에서 필요한 탐구 보고서 활동에 잘 접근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진로탐색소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